오늘은 말라기 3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마쳐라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라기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가 뭐냐, 우리 그것을 좀 몇 가지를 살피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근본적인 건데 이스라엘의 문제가 뭐였냐? 되게 믿음이 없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문제였습니다. 3장 전체를 통해 드러난 이스라엘의 문제가 뭐냐? 다른 거 아닙니다. 믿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몸뚱아리는 여전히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성전에 있었습니다. 예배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가 없었습니까? 믿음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14절이 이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지요. 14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3장 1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여러분 보세요. 무슨 말입니까? 몸뚱아리는 와서 예배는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물도 좀 드렸죠. 병든 것 저는 것이었지만 어쨌든 드렸습니다. 그런데 속마음은 뭐라는 거예요? 속마음은 14절에 보니까 무엇이 유익하리요. 헛되도다 이러고 있다는 게 의미 없다. 이거에서 복 받냐? 금식한다고 뭐 달라지냐? 뭐 특새한다고 뭐 바뀌냐? 그게 이들의 속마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두절미하고 뭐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잖아요. 이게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대의 문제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 교회의 문제가 뭐예요? 믿음이 없어요. 다 있는데 믿음이 없습니다. 왜 기도 안 해요? 기도한다고 달라져요? 이러고 있으니까 기도 안 하죠. 지난주에 한 친구가 저희 애들 이제 선물 좀 갖다 준다고 해서 와가지고 좀 선물도 좀 주고 또 밖에 나가서 커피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에게 이제 오면 항상 신앙적인 같은 불만을 많이 얘기하거든요. 이게 편한 친구니까. 저에게 묻더라는 거예요. 야, 개업 예배하면 장사가 잘 되냐? <laughs> 그러더라고 나한테. 개업 예배 도대체 왜 하냐요? 개업 예배하면 장사가 잘 되냐고 그러면서 그런 게 되게 싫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뭐가 없습니까? 믿음 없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반문했습니다. 야, 그러면 너 하나님 없이 장사 잘할 수 있겠냐? 하나님 없이 너 잘 살 수 있겠어? 너 하나님 없이 네 힘으로만 잘해가지고 잘 될 것 같냐? 네 심장 지금 누가 뛰게 하는, 네가 뛰게 하는 거야? 하나님이 뛰게 하시잖아. 저 하늘의 태양 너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살고 있잖아. 저거 없으면 우리 다 죽거든. 근데 저거 네 노력으로 지금 저기 있는 거야? 제가 막 따졌어요. 여러분, 개업 예배 왜 드립니까? 개업 예배 드리면 장사 잘 되니까 드리는 거예요? 아니죠. 그냥 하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예배 드리는 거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주께 다 맡겨 드리는 의미에서 하나님 예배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중심의 내용이 뭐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여러분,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을 믿으니까 기도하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반드시 역사하시니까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내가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아프면 누구 불러서 기도받아요? 목사님 불러서 기도받잖아요. 그래서 우리 강대중 성도님이 또 전화해 주셔가지고 다녀왔었는데, 저는 감사해요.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기도해달라고 또 감사하죠. 근데 왜 그렇습니까? 말씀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목사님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목사님이 뭐 은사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냥 말씀의 약속을 믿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 믿음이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 문제가 뭐냐? 그 믿음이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더럽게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교회들도 교회 성장하기에 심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성장한다. 저렇게 하면 성장 못한다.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그 교회 성장학 그 수업 시간에 들었던 내용인데 아직도 까먹지 않아요. 절대로 상가 4층에는 목회하지 말아라. 다 망한다. 그래요? 그래요? 아니죠. 여러분, 근데 그런 것들을 공식화해가지고 학문화해가지고 신학교에서 떠들어대고 있다라고 하는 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는요, 성장하는 공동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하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성령이 부어지면 폭발적인 부흥을 일으키는 거예요. 상가 뭐 10층이라도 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게 뭐예요? 그 하나님을 믿어야죠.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해야죠. 그리고 믿음으로 전도해야죠. 믿음으로 예배하는 거죠. 본질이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믿음이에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이 누구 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줄 믿습니다. 가정의 평안과 안전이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을 믿습니다. 인생의 성공, 결혼, 만남, 취업, 뭐 입시, 그 모든 것들, 우리 삶의 그 모든 것이 누구 손에 달려있다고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거 믿는 거죠. 우리의 구원, 죄사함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하나님께 달려있잖아요. 그 예수 믿는 거 아니겠어요? 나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는 거, 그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진짜 올 한 해 우리가 더하고 다해야 될 게 뭐냐? 진짜 믿음을 더하고 믿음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정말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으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 끝은 불신앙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막 가슴을 치면서 한탄하면서 했던 말이 뭐예요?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한탄했다는 거예요. 이게 그 말이죠. 처음에는 목회도 막 믿음으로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고 성령 의지해서 사역을 하다가 성도 좀 생기니까, 재정 좀 생기니까, 뭐 이런저런 관계가 생기니까 어느샌가 기도 없이 성령도 없이 믿음도 없이 그저 돈으로, 사람으로, 무슨 실력으로, 행정으로, 교육으로, 그게 뭐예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꼴이라는 거예요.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기도해서 은혜로 믿음으로 시작했는데 다니다 보니까 기도도 사라지고 믿음도 사라지고 예배도 안 드리고 그냥 바쁘다는 거에 빠져서 한 달 월급의 노예가 되어서 아무것도 못하더라는 거예요. 연애도 결혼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도를 시작했던 자들이 진짜 육체로 마치는 일들을 볼 때에 정말 안타깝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처음도 믿음, 중간도 믿음, 끝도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처음부터 기도, 중간에도 기도, 인생 끝에도 뭐요? 기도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폭발적인 능력을 경험하지요. 그래서 17절에 뭐라 그러냐? 17절 한번 여러분 읽어주세요. 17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아멘. 언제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는다고요? 언제? 내가 정한 날에. 무슨 말이에요? 이게 점진적으로 주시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정하신 날에 폭포수같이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폭발적으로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조건입니다. 자, 주먹 쥐고 한번 외쳐보십시다. 주먹 쥐고. 믿겠습니다. <laughs> 믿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세 번 시작. 믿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를 붙이는 거예요. 다 믿겠습니다. 다 믿겠습니다. 다 믿겠습니다. 시작. 다 믿겠습니다. 다 믿겠습니다. 다 믿겠습니다. 진짜 다 믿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문제가 뭐였냐? 자꾸 줄이더라는 거예요. 자꾸 줄이더라. 이게 문제예요. 뭘 줄이는가? 예배를 줄이죠. 기도를 줄이죠. 금식도 아니하고 아까 14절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슬프게 행하는 게 금식 기도잖아요. 슬프게 행하는 게 금식인데 이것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하면서 안 하더라는 거예요. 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금식 중에 있는데 제가 이제 길게는 못하고 5일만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12시가 이제 종료되는 시점이거든요. 되게 기다려지고 있어요. 어쨌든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이유는 다른 거 아니죠. 주님 올 한해 우리 교회에 정말 은혜 달라고 부흥을 달라고 우리 성도들에게 다른 기도 안 합니다. 성도들에게 성령 부어주시고 믿음 부어달라고. 이게 최고잖아요. 믿음 충만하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거 다 줄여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다 없애버리고 그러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 뭐부터 줄일까요? 돈에 관련된 거. 뭐부터 없애요? 십일조 안 하는 거예요. 십일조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유튜브에 보면요, 되게 쓰레기 같은 영상들 너무 많이 돌아다니죠. 십일조 할 필요 없다고. 새벽기도, 금식기도 그런 거 할 필요 없다고. 그거 그냥 쓰레기 취급하고 넘겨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나하나 다 줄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 이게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늘리는 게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줄이는 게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늘리는 게 영광이잖아요. 늘리는 게 영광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다 줄이고 있더라는 거예요. 뭐든지 하다가 그만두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벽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하다가 그만두면 영광이 있어요, 없어요? 영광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악기도 한두 달 연습하다가 그만두면 남는 거 있어요? 돈만 날린 거잖아요. 시간만 날린 거 아무 영광이 없습니다. 그거 어디다 써먹어요? 목회도 1, 2년 하다가 말면 영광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근데 예배 줄이고 기도 줄이고 찬양 줄이고 설교 줄이고 다 줄이면 이거 누가 좋아하겠어요? 누구만 좋아합니까? 마귀만 좋아한다는 거예요. 영광도 없고 열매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보들이 뭐 어떻게 살아가느냐? 맨날 이거 좀 하다가 줄이고 저거 좀 하다가 안 하고 그러니 아무것도 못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 중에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간격 효과라는 게 있대요. 이게 뭐냐면 뭐든지 단기적으로 집중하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간격을 쭉 늘려서 시간적 간격을 쭉 늘려가지고 하는 게 훨씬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연구가 있대요. 그래서 뭐 이런 겁니다. 실제 실험을 했는데 한 그룹에게는 1년의 시험 기간을 두고 1년 동안 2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26회에 걸쳐서 학습하는 것을 암기하게 했대요. 2주에 26회. 그리고요, 다른 그룹은요, 4년의 시험 기간을 두고요, 두 달에 한 번씩 모여서 26회에 걸쳐 암기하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기간은 1년과 4년 달랐지만 총 학습 시간을 따지면 똑같이 이렇게 설정을 하고 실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그룹은 집중해서 한 거죠. 그리고 한 그룹은요, 4년이라는 시간을 늘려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널널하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5년 후에 다시금 점검했더니 1년 동안에 집중해서 암기한 그룹은요, 총 56%를 기억해냈고 4년에 걸쳐서 같은 시간을 학습했던 그룹은 무려 76%를 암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 생각에는 2주에 한 번씩 자주자주 공부한 자들이 훨씬 더 단기 집중한 사람들이 성적이 좋을 것 같잖아요. 아니더라는 거예요. 같은 시간이어도 기간을 길게 두고 하는 게 훨씬 더 강력하더라. 이게 간격 효과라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뭐가 더 강력하고 뭐가 더 열매 맺고 뭐가 더 영광을 보게 하느냐. 간격이 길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 1년 반짝 죽도록 충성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그냥 꾸준히 믿음 다해 헌신하고 예배하고 새벽 예배 드리고 평일 예배 드리고 주일 성수하고 많이 버나 적게 버나 십일조 철저히 드리고 전도든 찬양팀이든 계속 갈 때에 비로소 거기에 열매가 있고 능력이 임하고 영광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줄이고 그만두는 자들이 아니고 더 늘리고 더 몰입하고 더 헌신하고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에 진짜 열매, 능력, 은혜, 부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스라엘의 문제가 뭐냐면요, 변화되기를 거부하더라는 거예요. 뭐를 거부하더라고요? 변화되기를 거부하더라는 거죠. 7절 보겠습니다. 7절.
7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누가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일개 왕도 아니고 총독도 아니고 직장 오너도 아니고요. 팀장도 아니고요. 교사도 아니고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해야 됩니까? 그냥 아멘하고 가야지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게로 돌아오라 명령하셨잖아요. 그러면 아멘 알겠습니다 하고 당장 주께로 달려가야지요. 그게 좋은 태도 아니겠어요? 그게 믿음 아니겠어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이 뭐라고 말합니까? 뒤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이게 무슨 뉘앙스냐면은요, 이런 거예요. 아니, 우리가 뭘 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사실상 항명하는 거예요. 변화되기를 온몸으로 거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뭡니까? 죄가 뭐예요? 전통적으로 죄는 불순종이라고 정의 내렸죠. 죄는 곧 불순종이다. 그러면 불순종과 순종의 차이가 뭐예요? 불순종은요, 내가 그대로인 거예요. 내가 그대로인 거예요. 그게 불순종인 거예요. 믿어라 해도 안 믿고 그대로 있는 거. 기도하자 그래도 기도 안 하고 그대로 있는 거. 헌신하자 그래도 헌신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있는 거. 바뀌는 게 하나도 없는 거. 변화가 없는 거. 마음도 그대로, 말도 그대로, 행동도 습관도 다 그대로, 10년, 20년이 지나도 그대로 그대로. 그게 뭐예요? 이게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그게 죄입니다. 근데 순종은 뭡니까? 말씀만 떨어지면 바뀌는 거예요. 말씀만 떨어지면 바뀌는 거예요. 가라 그러면 자리 털고 그냥 가는 거예요. 자리 바꿔버리는 거예요. 기도해라 그러면 자세를 고쳐 앉아가지고 무릎 꿇고 기도해버리는 거예요. 바꾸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그러면 가진 배, 가진 뭐 자원, 꿈, 목표 다 제껴버리고 주님 따라 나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바뀌는 거잖아요. 그게 순종이고 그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앞에 내 생각 다 바꿔버리고, 말씀 떨어지면 내 감정도 그냥 다 바꿔버리고, 말씀 떨어지면 자세, 태도, 뭐 자리, 방향 다 바꿔버리는 거. 그게 순종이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무슨 말이에요? 몸을, 행동을 바꾸라는 거예요. 행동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리고 2절에 뭐라 그럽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뭐를 받아? 변화를 받아. 마음과 생각도 바꾸라는 게, 그게 믿음이고 그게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은요, 세리들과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이 대조하시잖아요. 결국은 누가 의롭다함을 받냐면 세리들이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차이가 뭐예요? 가만 보면 예수님의 말씀 앞에 세리는 바꿔요.
바꿔요. 대표적인 예가 삭개오죠. 뭐라 그럽니까? 주님, 내가 빼앗은 것이 있거들랑 4배로 갚겠습니다. 인생을 바꿔버려요. 기준을 바꿔버려요. 생각을 다 바꿔버립니다. 달라지겠다는 거죠. 그래서 의롭다함을 얻는 자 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아무리 주님 말씀 들어도 하나도 바꾸지 않습니다. 이게 바리새인이라는 거예요. 야곱의 믿음도 마찬가지죠. 자신을 바꾼 거예요. 내 생각, 내 경험, 내 꼼수를 살던 방식을 다 바꿔서 무릎 꿇는 인생, 하나님 의지하는 인생, 기도하는 인생, 말씀 붙드는 인생을 다 바꿔버리더라는 거예요. 그게 야곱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말씀 떨어지면 나의 원리 원칙도 다 바꿀 수 있는 자를 되길 바라겠습니다. 내 스케줄도 다 바꿔버려야죠. 내 꿈도 목표도 바꿔버려야죠. 돈 쓰는 법도 바꿀 줄 알고 말하는 법도 바꾸고 성격도 어떻게 해요? 성격도 주님의 뜻에 안 맞으면 바꿔버려야죠. 우울한 기질들, 다혈질적인 기질들, 냉소적인 기질 그거 다 바꿔버리고 짜증 부리는 기질 다 바꿔버리고 말씀에 나를 완전히 맞춰 드릴 수 있는 모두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새벽에 말씀드렸죠. 진짜 안 바뀌는 사람 한 사람 있다 그랬어요. 누구라 그랬어요? 진짜 안 바뀌는 존재. 절대 때려 죽여도 안 바뀌는 존재. 마귀. 마귀는 하나님 알죠? 하나님 말씀도 잘 알죠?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알죠? 선과 악도 다 압니다. 근데 자신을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마귀라는 거예요. 우리 마귀처럼 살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이스라엘의 문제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믿음이 없더라. 우리 좀 믿는 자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 믿는 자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도 믿음으로, 과정도 믿음으로, 마침도 믿음과 기도로 다 마칠 수 있는 모두가 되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 줄이지 말자. 줄이지 말자. 멈추지 말자. 거기에 영광 없다 그랬죠? 열매도 없습니다. 믿음 다해서 정해진 그날 주님께서 부어주실 그때까지 우직하게 달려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변화를 거부하지 말아라. 변화를 거부하는 거 마귀의 모습이라고 그랬죠. 그게 불순종이 그게 죄입니다. 그냥 말씀 떨어지는 순간에 아멘 하면서 나를 바꿔버리고 변화시키고 말씀에 다 맞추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에 정말 나아지고 달라지고 충만한 한 해가 되길 될 줄로 믿습니다.